파충류 거북이도 타고 다니고 조류는 자기 등에 태우고 다니고 포유류랑은 아주 그냥 베프여 베프. 영장류하고는 아예 말뚝밖에 하고 놀질 않나. 종을 넘나드는 지구 최강의 친화력 카피바라. 카피바라 친화력 최고의 히트짤이 바로 악어 타는 카피바라. 이 히트짤 하나로 게임을 만들어버렸다. 신규 게임 컨셉 결정 회의 역대 최단시간 추정. 킥오프 회의 시작 1분 만에 개발 결정된 카피바라GO. 족간이 미안해. 카피바라 마을을 침공한 인간과 마수들. 유일한 생존 카피바라 한 마리가 복수의 여정을 떠나 지를 아래. 애가 좀 심하게 낙천적이라 이왕 망한 거 이참에 세계 여행이나 해보자는 있으나마나한 스토리. 어차피 모바일 캐주얼 게임인데 공들여 써도 스킵할 거잖아. 이 달관한 표정 봐봐 표정. 부모 형제 일가 친척이 다 몰살당했는데 복수심이라고는 눈꽃 멘치도 없어. 어드벤처, 텍스트, 로그라이크. 카피바라고의 키워드들입니다. 일단 카피바라가 모험을 떠나니까 어드벤처 맞고, 액션도 있긴 하지만 실시간이 아니라 선택지대로 행동하는 게임이니까 텍스트 맞고, 죽으면 챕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점이나 게임상 1일로 설정된 한 턴 지날 때마다 보상이 들어오니까 넓게 보면 로그라이크 향도 함유가 된 거지요. 이 세 개 키워드로 감오시겠지만 카피바라고는 지문 달아 없어지는 빡겜용 게임이 아니요. 카피바라 마냥 느긋하게 딴 거 하면서 잠깐씩 짬날 때마다 들여다보기만 해도 되는 딱 서브용 게임이야. 서브용 게임. 큐 돌아갈 때 선택지 한 번 누르고, 로딩 중에는 두 번 누르고, 인베 기다리면서 또 한 번 누르고, 솔킬 따이고 라인 복귀할 때마다 한 번씩 누르고, 유튜브 중간 광고 나오면 누르고, 넷플릭스 볼 거 없어도 누르고, 아 똥 쌀 때만 본 게임 할 수 있는 게 아니오. 카피바라고는 오줌 쌀 때도 한 턴 누를 수가 있어. 보기보다 뭐 이거저거 스킬 행동들 다양하지요. 보스 잡고 그럴 때 나름 이게 또 전략이 있어. 또 회복이냐 버프냐 물리뎀이냐 스킬뎀이냐 전략적 선택을 빙자한 운빨 대흥 게임. 운빨 비중이 높을수록 뭐가 좋다? 내 실력이 아니라 운빨 탓을 하면 된다. 모든 것은 하늘의 뜻이니라. 아등바등 살 필요가 없느니라. 몸길이 최대 1.5m에 최대 체중 90kg. 의외로 거대해서 놀라셨다 그지요? 지구상 설치류 최대 크기를 자랑하는 카피바라 마냥 카피바라 고 역시 쭉쭉 성장이 가능. 인게임 재화 골드 가지고 공방체에 올릴 수도 있고, 무기 방어구 반지 장신구 장비 파밍도 되고, 같이 싸워주는 펫도 있고, 뭐 탈 것도 있고, 아 당연히 이 게임의 근본 그 자체인 악어 탈 것도 있고, 성장 녀석 있으면 게임 빡세지지 않냐? 딱히 그렇지도 않은 게요. 타워 아레나 레이드 같은 일일 컨텐츠에서 성장 재화를 보상으로 주거든.
맨날 숙제해야 된다는 소리잖음.
쓱쓱 스킵하면서 하면 하루 숙제 5분도 채 안 걸려. 진짜 말 그대로 출퇴근용 ASMR용 서브 게임이요. 이봐봐, 익숙한 이벤트 던전 몇 개 있잖아. 빡시지도 않아. 막 각 잡고 들이댈 것도 없고, 무슨 타워니 뭐 무슨 감옥이니 뭐 무슨 아레나니 그냥 설렁설렁 하루에 한 번씩 돌아주면 되는 거요. 버섯모자, 셰프모자, 돈키호테, 로빈후드, 법사모자, 개구리까지 뭐 아기자기하게 스킨들도 꽤 있지. 또 나름 맨날 미슐랭 3스타만 먹고 살 수 없듯이 맨날 메타 99점 triple A급만 하고 살 순 없잖아. 카피바라고 편하게들 하셔. 편하게들. 취향이라 각 잡고 하실 거면 과금하시면 되고, 딱 카피바라 마냥 느긋하게 하실 거면 가끔씩 광고 뜨는 거 봐주시면 되고.
G식백과.
체게바라가 사랑했던 카피바라고 설치류 최강게임 카피바라고를 설치하길 바라. 기니피그고 아니고, 뉴트리아고 아니고, 카피바라고.